아멘. 자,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우리 홀리파워 식구들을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아까 우리 표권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에는 영혼구원에 집중해서 가서 우리가 학생들한테 전도해야 되고 길거리 가는 사람한테 전도해야 됩니다. 아멘. 지금 이 마지막 시대에 전도에 우리가 목숨 걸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전도도 하지 못하게 하고, 저는 우리 집 앞에 그 아파트에 보니까 금요일마다 시장이 열리더라고. 제가 어떤 남자분한테 뭘 사면서 그랬어요. 아, 사장님 요새 나라가 어찌 돌아가는겨? 저는 그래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했어요. 나라가 뭐 어찌 돌아가기는 예. 그러면 이제 감이 잡히죠. 근데 하는 말이 그럽니다. 제가요 옛날에는 문재인을 찍었는데요, 이제는 제가 돌아섰어요. 이렇게. 아이고 참 잘했다. 제가 그랬어요. 그게 왜 돌아섰습니까? 물어보니까 배신을 그래 잘하더라네. 예. 그래서 제가 아이고 숨 쉬는 거 빼고는 다 거짓말이요. 예, 그러면서 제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할 사람이 없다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어디를 가서도 내 옆에 있는 사람한테 전도하시면 됩니다. 아멘. 자, 우리 홀리파워 식구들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을 받으셔야 됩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주님, 우리 홀리파워 식구들과 우리 카프레이드 식구들에게 성령의 권능을 주셔서 이 마지막 시대에 능력 있는 복음의 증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엘리야 시대에 바락에 무릎 꿇지 않았던 칠천 명처럼 세상에 굴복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처음 주셨던 그 마음 그대로 주님께서 주신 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를 놓치면 안 됩니다. 어떠한 상황이 있어도 주님께서 주신 이 기도의 깃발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홀리파워 기도회를 통해서 수영로 교회와 부산의 교회와 한국 교회들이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홀리파워 목요 구국기도회에 나라의 위기 앞에 침묵하지 않고 마음을 찢으며 기도할 용사 백 명을 세워 주시옵소서. 강한 적들과 싸우다가 그들을 닮아가 약해지고 강팍해진 우리들을 봅니다. 어렵게 살아계신 주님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우리 홀리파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무엇인간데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이 귀한 홀리파워에 우리들을 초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가 마음껏 부르짖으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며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 홀리파워와 우리 카프레이드 식구들에게 성령의 권능을 부어주셔서 이 마지막 시대에 능력 있는 복음의 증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엘리야 시대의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았던 칠천 명처럼 하나님 우리가 세상에 굴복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셨던 그 마음 그대로 주님께서 주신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주님께서 맡기신 이 기도의 깃발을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홀리파워 기도를 통해서 수영로 교회와 부산의 교회와 한국 교회들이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홀리파워 목표 구국기도에 나라의 위기 앞에 침묵하지 않고 마음을 찢으며 기도할 용사 백 명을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악한 적들과 저희들이 싸우다가 그들을 닮아가서 악해지고 강팍해진 우리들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어렵게 살아계신 주님 닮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지 않으면 우리들은 살아갈 수가 없사오니 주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